음, 역으로도, 아, 내가, 아, 내가 늦었다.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졸음, 수면. 저 신챔프 도대체 어떻게 나올라나? 잠재우는 챔피언 참, 네. 어떤 식으로 나올지, 씨 덩어리 서포터 나올라나?
내가 또 한덩치 하지.
음, 궁금하긴 하네요. 인베 싸움 일어나면은 점프보다 Q 찍는 게 좋아요. 인베 싸움에서는 점프보다는 Q 찍는 게 훨씬 좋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도 내 거, 저기도 내 거.
네, 잠깐만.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야, 보통 저기에서 힐을 누르는데, 야, 딜계산 미쳤는데?
내가 또 한탕을 하지. 나 그렇게 생각하나? <laughs> 할만한가?
<clears throat> 이렇게만 해놓고 그냥 먹죠. 야, 끝까지 했어, 이거를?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퍼스트 블러드.
개손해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말 개손해인데, 이건? 근데 상황적으로 일단 커버를 저는 뛸 수밖에 없긴 했어요, 방금.
이거나 실려 나가겠군.
아, 잠깐만요. 어.
에이, 아프지?
아무튼 굉장히 피곤한 게임이긴 하네요, 이 친구들 상태가. 아무튼 명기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천 원 고마워요.
입놀 장난 아닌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아, 안 먹어.
여기도 내 거, 저기도 내 거.
뚜루뚜뚜 막타 안 먹고 가자. 땡? 아, 못 먹었어. 여기까지. <clears throat> 바텀 쪽 일단 커, 아, 늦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쩔 수 없지.
내가 또 한덩치 하지.
내려오는데? 같이 올 것 같은데? 안 오나? 르블랑 텔 있나?
왜? 내가 떨어진다고 할까봐?
답이 없다.
적 더블 킬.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laughs> 얘네가 노답이에요. 얘네가. 얘네가 노답이야. 역시 죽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치 봐주고 다 봐주면 뭐해. 그냥 지들끼리 그냥 혼자 다 말아먹는데.
입놀 장난 아닌데. 이건 좀 너무하잖아.
노플.
찌하지.
끌렸구나. 네, 이거 궁 안 돌아서 그냥 bottom 쪽으로 내려가는 게 낫겠는데. 라이즈 와라.
음, 좀 출출한데?
어쩔 수 없네. 라이즈가 같이 와주면서 봤으면은 잡긴 했을 텐데 어쩔 수 없어.
피해볼까?
받아들이고 가자. 파밍하고 가야지. 근데 게임 이길 수도 있어요. 이길 수도 있어요. 이즈도 온다 이거. 야, 저걸 못 잡았어. 이거 뭐야 저거는? 이거 뭐야 이거 얘네? <laughs> 얘네 이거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네 이거 뭐야? 얘네 왜 이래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안 빼?
내가 또 한 사람 하지. 다 그렇게 생겼잖아.
이걸 안 빼? 미친 거 아니야?
내가 요즘
처치했습니다.
이거 뭐야 얘는 또? 특이하긴 하네요.
내가 또 한덩치 하지.
이즈를 여기 있고.
알만한가?
이거는 이제 그랩 무시하기 위한 궁이에요. 끌려가서 딜교당하면 끝나니까.
어쩔 수 없다. 노플.
음.
헐. 주는 줄. 어? 여기 돌아왔다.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야, 잠깐만. 이거는 나도 예상 안 했는데, 너무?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이득은 다 봤으니까 뭐 만족하면 되겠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정리 영상부터 봐야지. <clears throat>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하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리 비우면 하나가 죽고, 자리 비우면 하나가 죽고. 피곤한 게임 일세.
내가 요새 운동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이지 있다. 내가 막을게. 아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바텀 이 차까지 날아갔고. 이거 커버가 안 되는데? 이거 커버가 안 되는데? 일단 들어가서 뭐 대신 맞아주는 거 정도인데 결국 전 죽죠. 예. 와우. 야, 안 죽은 거 솔직히 좀 운빨 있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거 좀 아깝다. 솔직히 안 죽은 거 좀 운빨 있었어. 이즈리얼이 죽을 생각으로 덤볐으면은 이쪽에서 제가 원래 죽은 건데 저 친구 간재는 바람에
전장의 지배자.
한번 뛰어볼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라이. <laughs> 아, 이거 텔포 생각 안 한, 텔포 나중에 봐가지고 아, 그냥 어차피 아, 죽었는데 그냥 십이한테 들어갈 걸 이랬어야 됐는데. 욕심이기는 했죠. 방금 거 욕심이기는 했지. 욕심을 부린 거는 맞긴 한데 되게 슬프긴 슬프네요. 김행을 마오카이한테 걸자. 김행을 마오카이한테 걸자. 김행 가고 김행을 마오카이한테 걸자.
궁, 궁, 궁. 애쉬궁, 애쉬궁, 애쉬궁. 아, 야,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애쉬궁 너무 아쉽다. 마오카이 잘해주고 있어요. 예. 간제죠, 간. <clears throat> 간제자. 네, 쓰레쉬라 이게 한 번에 안 물려서
여기도 내 거, 저기도 내 거.
아깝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장난 아닌데?
이건 더 할 거 없는데? 어, 더 할 거 없는데? 나이스. 나르까지 먹죠. 살았다, 얘.
제압되었습니다.
옷 좀 챙겨 입어줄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그 자, 가, 같은 편 잘해요. 그래도 좀 하기 쉬워. 같은 편 잘해줘서 솔직히 좀 하기 쉬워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공 타이밍 기가 막혔다.
그렇게 괜찮아?
뭐야, 누구 한 명 못 왔어? 쟤 왜 못 왔지? 자, 마오카이 죽으면은 바론각인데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마오카이 죽으면 바론각인데? 여기 하필이면 핑크와드도 있네.
뭐, 올려치든 내려치든 난 유연하니까.
오 초. 아까비. 아하. 이거는 뺏었어야 됐는데.
네, 한번 뛰어볼까?
제가 저게 생각을 한 게 뭐였냐면은 궁으로 이즈리얼을 끌고 나올 정도 시간은 될 것 같았거든요. 궁으로 이즈리얼을 끌고 나올 시간 정도 될 것 같았거든. 그래서 스마이트가 좀 안 쳐다보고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못 깼어.
자, 또 시작해볼까?
못 잡, 못 뺏었어요. 뺏었어야 될 만한 각이었고 그냥 무조건 스틸 가능한 각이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말이 아쉽긴 하다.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팀구에 죽었어?
신나게는 못 뛰어. 내가 또 한 싸움 하지.
전장의 지배자.
여기도 내, 저기도 내.
아까비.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웨이브 top 오잖아. bottom 억지로 밀어도 되고. 이거 게임 끝난 거긴 한데 얘네가 이쪽으로 붙었으면 게임 끝난 거긴 한데 안 끝났다. 근데 이 상태로 끝내볼 만도 하기는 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 미니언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상태로 끝내볼 만도 해. 끝낼 수 있겠다. 십일을 잡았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 그렇게 훌륭한 사람 아니야.
제압.
궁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포탑을
잡은 게 십일이기 때문에 잡은 게 십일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아닌데.
다음부터 여러분 up 버튼, 즐겨찾기, 구독하기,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되게 게임이 평탄치가 않네. <laughs> 오늘도.